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언제나 저희 바바차 영상 클릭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바바차는 항상 딜러 전산에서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차 항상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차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희 바바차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직접 다 차를 다 찾아서 좋은 차 출고할 때도 리포트까지 다 띄어서 확인하고 출고하니까요. 부담 없이 필요하신 차 있으면 전화, 비교 견적 해보셔도 되니까요. 다른 곳하고 저희하고 비교 견적 한번 해보셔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BMW 5 시리즈 6세대 520d 럭셔리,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의 흰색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판매 가격은 1299만원. 네, 우선 DC 조금 해드리니까요. 필요하시면 전화 주시면 되시고요. 연식은 2014년식, 최초 등록일 2014년. 자, 키로수 15만 9천대. 그리고 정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경유 베이스 차량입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정면 차, 이렇게 LED 램프로 돼 있어가지고 썬루프, 야, 이게 썬루프 있는 거 없는 거 차이는 굉장히 좀 차이가 나고요. 자, 이게 520d 럭셔리 모델이라 뒷도어, 네, 압축 도어라 해서 문을 살짝 닫으면 이렇게 고스트 도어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정면에 보이시는 라이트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오고, 흰색 바디라 앞면 썬팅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자, 측면 쪽도 보시는 것처럼 광택 상태 워낙에 잘 나와 있고요. 샤크 안테나뿐만 아니라 관리 상태 봐도 휠 베이스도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 요게 이제 약간의 저는 좀 약간의 좀 그건데 듀얼 머플러가 있는 게 조금 더 이뻐 보이는데 요거는 이 모델은 이제 원 머플러로 되어 있고요. 520d 엠블럼 다 보이시고요. 자, 조수석에도 가죽 시트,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코일 매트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네, 뒷좌석에도 코일 매트, 이 이제 포켓이 있는 거 없는 거 차이는 꽤 큰데, 예, 이 차량은 있습니다. 자, 운전석에도 보신 핸들, 핸들물, 이게 이제 고질병이 없어요. 이렇게 까지거나 가죽이 해지거나 이런 게 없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계기판 역시도 이제 스포츠 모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빨간색입니다. 노멀이나 에코 모드로 가면 이 계기판 색상이 바뀐다는 건 럭셔리 모델은 바뀌어요. 자, 그러시고 전반적인 가죽 시트 상태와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전반적인 보시는 것처럼, 예, 스타트 버튼, 네, 그러시고, 비상 깜빡이 도어, 예, 물 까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역시 잘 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요 이제 BMW 5 시리즈 중에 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요것도 주차할 때 이거 센스인데 센서가 들어 삐삐삐 소리 나는 거 이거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하이패스, 예, 보시면은 외장, 네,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예, 선루프 조정 버튼, 예, 룸미러 역시 라이트 역시 잘 들어오는 거 확인되시고요. 자, 선루프, 차가 선루프가 있는 거 없는 거 차이는 굉장히 다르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예, 보시는 옵션 상태, 요거 보시면 윈도우 깨지거나, 자, 그리고 운전하실 때 좀 저는 이거 되게 추천하는 옵션 중에 하나인데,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에 운전하실 때 요즘에는 이제 스마트 내비까지 연동이 되는데 요때 모델만 해도 이제 키로수 이런 거 보시는 것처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속도 이런 거 보실 때 굉장히 좋고요. 뒷좌석인데 공조기 보시는 것처럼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도 마찬가지로 잘 돼 있고요. 자, 엔진룸 컨디션 보시는 것처럼 뭐 때가 있거나 이러지 않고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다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휠 상태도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성능 점검. 자, 보시는 것처럼 검사일은 2024년 1월 9일. 예, 저희가 이제 새로 다 점검을 해놨는데 성능을 다시 받았기 때문에 검사일은 변동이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사고는 없습니다. 하지만 단순 수리 요거 보시면, 예, 교환 요 부위 조수석 뒤쪽이기 때문에 뭐 안쪽에도 보시면 사고가 없기 때문에 단순, 예, 그냥 단순 교환이라고, 그래서 단순 수리라고 말씀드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양호 양호 미세누유 올 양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 관리 상태 되게 잘 되어 있고요. 언제나 저희 바바차 이렇게 가성비 좋고 딜러 전산, 그러니까 딜러 전산에는 정말 많은 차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항상 확인시켜 드리고요. 다 이 가격에 조금 DC도 해드리니까요. 예, 필요하세요. 이렇게 가성비 좋고 좋은 차 필요하실 땐 언제든지 비교 견적 해보셔도 돼요. 예, 저희 바바차와 다른 곳도 확인해 보시고 언제든지 저희 바바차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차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바바차의 김광중 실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